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 또 능력의 말씀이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이 세상 속에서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주님의 말씀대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제 큐티 말씀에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다고, 다시 태어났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말씀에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태어난 그리스도인들이 성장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갓난아기가 온 힘을 다해서 젖을 찾는 것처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경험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모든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하는 말은 버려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자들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니라 잘 먹는 것입니다. 아이가 잘 먹지 않거나 건강한 먹을거리보다 입에만 달고 몸에 안 좋은 불량식품만을 찾을 때 부모의 마음은 답답해집니다. 우리는 혹시 하나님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자녀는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에 달콤하고 재미있는 것에만 빠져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성전이고 거룩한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확인해 줍니다. 산돌이신 예수님도 이 땅에선 건축자들의 버린 돌같이 되셨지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도 세상에서 나그네와 같지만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거듭난 우리들은 하나님의 성전이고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야 합니다.
비록 세상은 예수님을 배척했던 것처럼 우리를 배척할지 모르지만 결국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전파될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하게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거듭나게 하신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세상 가운데 불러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주님의 제사장으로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사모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